이천이십사 학년도 국립목포대학교 모집 전형은 다음과 같습니다. 수시 모집에는 학생부 종합 전형과 교과 전형, 실기 및 실적 전형이 있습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은 지역 인재 전형과 종합 일반 전형, 정원 외에 장애인 전형이 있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에는 교과 일반과 지역 인재 전형, 지역 인재 기초 및 차상위 전형, 기회균형 전형과 정원 외 기초 및 차상위 계층자 전형이 있습니다. 실기 및 실적 전형에는 특기자 전형과 실기 우수자 전형이 있습니다. 수시 모집 이후의 정시 모집은 정시 가군과 다군에 모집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국립목포대학교 입학 전형 주요 사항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일부 학과 및 전형을 제외하고는 없습니다. 최저학력 기준은 교과 전형의 간호학과, 약학과와 종합전형의 약학과에 한하여 설정되어 있습니다. 면접고사도 학생부 종합전형의 지역 인재 전형과 장애인 전형에만 있고 모든 전형에 면접은 없습니다. 교과 전형의 반영 교과군을 살펴보면 인문, 자연, 자율전공학부에서는 국어, 영어, 수학 교과군이 필수로 반영되며 사회 또는 과학 교과군 중 우수 교과군이 반영됩니다. 음악 공연 기획과와 아트앤디자인학부에서는 국어, 영어 교과군이 필수 반영되며 사회 또는 과학 교과군 중 우수 교과군이 반영됩니다. 체육학과는 국어, 영어, 체육 교과군이 필수 반영되며 사회 또는 과학 교과군 중 우수 교과군이 반영됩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의 반영 비율을 보면 교과 성적 구십 퍼센트와 출석 오 퍼센트, 그리고 진로 선택 과목 관련 학업 수행 역량 정성평가 오 퍼센트가 반영됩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의 과목 반영 방법은 전과목 정성적 평가로 반영됩니다. 면접고사가 포함된 지역 인재 전형과 장애인 전형만 서류평가 팔십 퍼센트와 면접평가 이십 퍼센트가 단계적으로 반영됩니다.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살펴보겠습니다. 최저 기준을 알아보기에 앞서 간호학과의 경우 수학 선택 과목 중 미적분 또는 기하 과목을 선택하면 수학 영역 일 등급 상향 반영됩니다. 약학과의 경우 수학 선택 과목 중 미적분 또는 기하 과목 필수 응시이며 등급 상향은 되지 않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에서는 간호학과와 약학과가 최저 학력 기준이 설정되어 있습니다. 교과 일반 전형과 지역 인재 전형의 간호학과는 국어, 영어, 수학 탐구 영역 중 한 개 영역 육 등급 이내입니다. 교과 일반 전형의 약학과는 수학은 필수로 포함한 국어, 영어, 수학 탐구 한 과목 영역 중 세 개 영역 합 육 등급 이내입니다. 지역 인재 전형 일반과 기초 및 차상위 전형, 기회균형 전형의 약학과는 수학은 필수로 포함한 국어, 영어, 수학 탐구 한 과목 영역 중 세 개 영역 합 칠 등급 이내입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의 약학과 역시 수학은 필수로 포함한 국어, 영어, 수학 탐구 한 과목 영역 중 세 개 영역 합 칠 등급 이내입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국립목포대학교 모집 인원은 수시 전형 천사백십일 명, 정시 사십일 명, 총 천사백오십이 명입니다. 수시 모집에서 구십팔 점 칠 퍼센트를 모집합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에는 교과 일반, 지역 인재, 기회균형, 기초 및 차상위 계층자 전형이 포함되어 있으며 총 천십육 명 모집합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은 지역 인재 전형, 종합 일반, 정원 외 장애인 전형이 포함되어 총 삼백칠십오 명 모집합니다. 실기 및 실적 전형은 체육학과의 특기자 전형과 음악 공연 기획과의 실기 우수자 전형이 포함되어 총 이십 명 모집합니다. 국립목포대학은 수시 모집에서 모집 단위 관계없이 최대 여섯 개 전형 모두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간호학과를 희망하는 A 학생의 경우 전형을 다르게 하여 여섯 개의 전형 모두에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B 학생처럼 모집 단위를 여러 개로 나누어서 서로 겹치지 않게 전형을 다르게 하여 지원하실 수도 있습니다. 국립목포대학교 전년도 입시 결과를 알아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일 등급부터 구 등급대까지 다양한 학생들이 수시에 지원하여 합격하였습니다. 가장 많은 수시 등록 학생의 학생부 평균 등급은 사 등급대 중반부터 육 등급대 중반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전형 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수시 모집의 원서 접수는 구월 십일일 월요일부터 십오일 금요일까지이며 합격자 발표는 십이월 십오일 금요일 예정입니다.
정시 모집의 원서 접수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일 수요일부터 육일 토요일까지입니다. 합격자 발표는 이월 육일 화요일까지입니다. 정시 모집 이후에 추가 모집도 진행됩니다. 국립목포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에 대해 모집 인원과 지원 자격, 전형 요소 및 반영 비율 등을 알아보겠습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에는 교과 일반, 지역 인재 일반, 지역 인재 기초 및 차상위, 기회 균형 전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총 모집 인원은 천십육 명입니다. 교과 전형은 교과 구백 점, 출석 오십 점, 서류 오십 점으로 일괄 평가됩니다. 이때 서류 평가는 진로 선택 과목 등의 학업 수행 역량을 정성평가하며 두 명에서 네 명의 입학 사정관이 평가합니다. 교과 전형은 간호학과와 약학과를 제외하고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이 없습니다. 앞서 설명한 것처럼 모집 계열별 반영 교과군이 반영되며 학년별 가중치 없이 전학년 백 퍼센트 반영됩니다. 이천십오 개정 교육과정 적용 후 한국사 과목은 사회교과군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의 모집 인원, 전형 요소 및 반영 비율, 서류 및 면접평가 방법 등을 살펴보겠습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에는 종합 일반 전형과 지역 인재 전형, 정원 외 장애인 전형이 포함되어 총 삼백칠십오 명 모집합니다. 지역 인재의 지원 자격은 입학일부터 졸업일까지 전북 광주 소재 고교에 재학한 학생이며, 약학과의 경우에 지역 인재 지원 자격은 전남과 광주광역시에 한합니다. 지역 인재 전형과 정원 외 장애인 전형은 육 배수를 선발하는 일 단계 서류평가와 이 단계 면접평가로 단계별 선발합니다. 이 단계는 일 단계 서류평가 성적 팔십 퍼센트와 면접평가 이십 퍼센트가 반영됩니다. 종합 일반 전형은 면접평가 없이 서류 백 퍼센트로 일괄 선발합니다. 학생부 종합 전형의 서류평가 요소를 살펴보면 학업 역량 삼십 퍼센트, 발전 가능성 삼십 퍼센트, 계열 적합성 이십 퍼센트, 인성 이십 퍼센트로 반영되어 평가됩니다.
면접평가는 면접위원 두 명과 지원자 한 명으로 진행되며 발전 가능성 사십 퍼센트, 계열 적합성 삼십 퍼센트, 인성 삼십 퍼센트로 반영되어 평가됩니다. 면접평가 기출문제는 입학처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면접평가의 주요 내용은 학교 생활기록부의 내용을 바탕으로 활동의 진위 여부와 지원 동기 등의 내용으로 구성됩니다. 실기 우수자와 특기자 전형이 있는 실기 실적 전형을 살펴보겠습니다. 음악 공연 기획과에서 실기 우수자 전형으로 피아노, 성악 구분 없이 세 명을 선발합니다. 교과 이백 점, 출석 백 점, 실기고사 칠백 점으로 진행됩니다. 체육학과의 특기자 전형은 검도, 농구, 배구, 인라인 롤러 총 열일곱 명을 선발합니다. 교과 삼백 점, 출석 백 점, 입상 실적 오백 점과 실기고사가 아닌 면접고사 백 점으로 진행됩니다. 국립목포대학교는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